2022년 365일 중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시간도 저녁 밤 시간이 됩니다. 길다면 길 수 있고 짧다고 하면 짧다고 할 수 있는 365일. 주님, 또 이렇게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의식 없이 생각 없이 그렇게 보낸 것 아니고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주님을 생각하고 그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자 애쓰면서 이 시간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무엇을 주님의 뜻을 발견했으며 또 뜻대로 실천해 왔는지 돌아볼 때는 주님 앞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나를 기억하시고 크신 오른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붙잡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올해도 시작하면서 제 가슴에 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제가 얼마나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아왔는지 돌아봅니다. 주님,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부분 부분 순간순간 그리 살려고 애는 썼습니다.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저를 바라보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이 땅에 얼마 동안 더 저의 시간들을 허락해 놓으실는지 알 수 없지만은 순간까지, 그 주님을 뵈옵는 순간까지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제가 원한다고 되지는 않겠지만은 그러나 늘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한다면 주님이 분명히 도우실 줄 믿습니다. 이 하늘을 지켜주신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 감사드립니다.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해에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이 은혜의 말씀이 저희 삶의 길잡이가 되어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